블렌드 제품을 이백 그램을 서비스로 증정을 해드리면 어떨까.
네. 네네. 아, 아, 네.
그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다양한 커피를 즐기고 싶은데 어떤 커피를 구매해야 돼서 먹어야 되는지 고민한 적 있으신가요 혹시? 어, 저도 옛날에 커린이 시절에 커피를 이제 공부하면서 여러 가지 막 접해보고 싶어서 이것저것 막 구매했던 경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는 게 많이 없다 보니까 이런저런 것들을 많이 시켜가지고 먹으면서 시행착오를 겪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처럼 시행착오를 겪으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그 시행착오를 줄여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번에 다양한 커피를 소개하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람쥐가 직접 고른 이달의 원두. 그러면 곧바로 이달의 원두를 열심히 볶고 계시는 로스팅 업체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전통적인 방송 시스템의 이동 방식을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그러면 다 같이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 시! <laughs> 네, 여러분 제가 아주 빠르게 지금 서울 가산 디지털역 인근에 위치한 프로파일 로스터스에 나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 옆에 계시는 대표님과 한번 간단한 인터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간단한 자기소개랑 여기 업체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가산 디지털 단지 팔 번 출구 앞에 있는 프로파일 커피 로스터스고요. 어, 저희 프로파일 로스터는 처음 이제 송도에서 시작해서 지금 좀 더 확장을 위해 지금 가산 디지털 단지역 앞으로 이제 이전을 했습니다. 어, 항상 고객분들한테 좋은 커피의 경험을 선보이려고 뭐 로스팅에도 신경을 쓰고 항상 이 생두를 더 좋은 걸 찾기 위해서 뭐 비즈니스 cupping이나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 더 좋은 커피 그리고 고객분들한테 더 좋은 경험 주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음. 음, 그래서 방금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제 정말 맛있는 커피 한 잔을 위해서 로스팅을 정말 신경을 많이 쓰고 또 그것도 테스트도 정말 많이 하시는 걸 제가 알고 있어서 저희 람지몰을 통해서 이제 할인 판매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이벤트를 앞으로 같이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근데 때마침 제가 이제 도착했을 때 로스팅 예열 준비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지금 혹시 로스팅 하는 거를 저희가 촬영을 해도 괜찮을까요?
어, 네. 가능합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들어가가지고 실제 로스팅 하시는 거를 좀 현장감 있게 제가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시죠. 지금 이제 제 앞에 보이는 요걸로 볶으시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어, 트리니타스 로스터기.
네.
얘는 몇 킬로짜리예요?
얘는 지금 칠 킬로그램까지 넣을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얘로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어, 일단 저희가 로스팅을 하면서 추구하는 바가 향미를 이제 제대로 보여주는 거를 많이 좀 집중을 했는데, 그랬을 때 이 로스터기의 구조상, 어, 좀 드럼통의 어떤 전도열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잘 활용할지, 아니면 뜨거운 바람, 열풍을 더 잘 이용할지, 이런 로스터기마다의 특성이 있는데, 그 중에 뜨거운 열풍, 뜨거운 바람을 잘 이용해서 로스팅할수록 좀 향미 표현이 더 선명하다는 얘기가 있어요.
음, 네.
실제로 결과물도 그런 방식으로 나오고, 그래서 여러 이제 고민을 좀 하다가, 아, 우리가 추구하는 바는 좀 더 정확한 향미다 해서 고르게 된 로스터기입니다.
아, 요게 이제 대표님이 원하시는 커피 맛의 스타일에 잘 맞아가지고 선택을 하시게 된 얘 얼마인가요?
네네. 네. 어, 가격은 아마 지금 한 사천만 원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좀, 좀 기간이 돼가지고 잘 기억 안 나는데, 사실 이제 로스터기는, 로스터기 이 정도 사이즈부터는 로스터기만 고려할 게 아니라요.
네. 네. <laughs>
이 로스터기에 딸려오는 뭐 제연기라던가 아니면은 뭐, 뭐 다른 여타 시설들이 좀 더 들어오기 때문에 비용은 조금 더 올라가는 편입니다.
음. 음. 그러면 지금 로스팅 하실 때 이 노트북으로 프로그램을 쓰고 계시는데 매번 이렇게 로스팅 하시나요?
네. 네네. 네네. 로스팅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어- 로스팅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전 배치와 얼마만큼의 차이가 있는지, 이거를 확인하며 로스팅하는 게 가장 이제 납품에선 가장 중요한 로스팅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항상 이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항상 똑같은 결과물을 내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물론 이제 이런 그래프를 사용한다 그래서 완벽하게 똑같은 결과물이 나오는 거는 아니지만 그 오차는 줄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저희가 로스팅을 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로스팅하고 납품이 나가고 나가서 이제 같이 세팅을 잡거나 이런 것들을 같이 해나가는데, 그랬을 때 내가 어떻게 로스팅이 되었는지를 데이터로 확인을 하고 있어야 제대로 된 세팅을 잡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매번 이렇게 요거 로그 프로그램 사용해서 로스팅 하고 계시고, 그러면 대표님이 로스팅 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혹시 따로 있으세요?
네네. 어, 저는 로스팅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로스팅이 들어가기 전 단계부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로스터기를 예열시켜 놓는, 항상 일정한 상태로 만들어 놓는 예열이라던가 아니면 생두를 집어 넣을 때 배합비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사실 좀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고요.
음.
로스팅하는 과정에서는 어, 마찬가지로 이 로스터기가 이 콩이 들어왔을 때 그 전과 같은 환경을 만드는 어떤 수치들이 존재하거든요. 뭐 공기의 흐름값이라던가 아니면 지금 가스 수치라던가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최대한 확인하고 이제 로스팅을 들어가는 거죠.
음.
일단 납품에서는 그렇습니다.
음. 뭐 하시는 분마다 조금 다 다르시겠지만, 뭐 대표님은 어쨌든 뭐 일관성을 조금 더 납품 원두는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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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도 그게 중요한 것 같고, 어, 저희가 이제 대화하는 도중에 많이 진행됐는데, 지금 볶는 콩은 근데 어떤 콩인가요?
네. 지금 볶는 콩은 저희 라인업 중에 올라운더라고 하는 콩이고요. 올라운더는 이제 건과일류의 산미하고, 어, 뭐 약간 좀 올라운더 이름처럼 산미, 단맛, aftertaste 밸런스가 되게 잘 잡힌 커피예요. 그래서 좀 내가 무난하고 좀 고소하고 이런 것뿐만 아니라 좀 산미도 같이 느껴지면서 단맛이 좋은 커피를 찾으신다 그러면은 이제 딱 알맞는 커피입니다.
음. 저도 실제 지금 수업 때 받아서 쓰고 있는데 수강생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네네. 어, 다행이네요.
적절한 산미 있어가지고.
네네네.
그래서 산미 있다 하면은 이제 거부감 가지시는 분들이 처음에 많잖아요.
네네.
근데 드셔보시면은 어, 요거는 부드러워서 마실만 하다, 괜찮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네. 아, 네.
처음 드시는 분들도.
그, 이게 제가 처음 만든, 그러니까 로스팅을 해야겠다고 생각하고 나서 처음 만든 이제 원두였었는데요.
아, 네.
그게 좀, 어, 제가 그때 당시에는 좀 강사 일을 하고 있었어가지고 수업을 진행할 때 분쇄도나 뭐 추출량이나 이런 걸 바꿨을 때 나오는 맛들이 뚜렷하게 변하는 거를 되게 많이 수업할 때 필요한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네. 음.
그러면 그랬을 때는 내가 어떤 콩을 볶아서 수업에 활용하면 좋을까를 생각하다가 처음에 나온 블렌딩이고, 이제 그러다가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퀄리티가 업그레이드되고 하다 보니까 이제 맛적으로도 되게 좀 잘 잡혀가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아. 오. 처음에 이제 교육을 하시면서 수업에 좀 활용할 원두로 개발을 하시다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제 프로파일 로스터스의 메인 블렌드 중에 이제 산미, 약간 산미 있는 블렌드로 판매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네네네. 네. 네네네. 네네.
어. 처음에 그렇게 시작된 거구나. 어, 저도 이건 처음 들었어요.
네. 어, 네.
음. <laughs> 네, 여러분 저희가 이제 로스팅 끝냈고 여기 바에 잠깐 앉았는데 요 앞에 있는 원두들 보시면 저희가 이번에 판매하는 원두들이에요. 혹시 여기서 딱 한 가지만 추천을 한다면 추천하고 싶은 원두가 어떤 건가요?
어, 저희 지금 요번에 올라간 라인업 중에 코스타리카 에르바주라고 하는 내추럴 원두가 있어요. 어, 좀 허브의 향미가 나면서도 내추럴의 그 어떤 컴플렉스한 산미, 단맛 이런 것들이 워낙 좋기 때문에 어, 처음 커피 접하시는 분들도 나름 재밌게 이제 접하실 수 있고, 커피를 여-, 여태까지 많이 드셨던 분들도 독특한 향미가 있기 때문에 고루고루 이게 잘 어울릴 원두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 커피를 추천하시는 코스타리카.
네네, 네네.
어, 그러면 이거 혹시 지금 저 마셔보게 내려주실 수 있나요?
어, 네네, 내려드릴게요.
네. 브루잉으로?
네, 브루잉으로 내려드릴게요.
커피는 몇 그램 쓰시는 거예요?
어, 지금 내려드릴 방식은 이제 일 인분 레시피고요. 어, 일 인분뿐만 아니라 이 커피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성분들을 굉장히 수월하게 뽑을 수 있는 레시피라서 어, 제가 애용하고 있는 레시피입니다. 원두는 십, 십삼 그램을 넣고요.
음.
물은 이제 이백을 넣는 대략 한 일 대 십육 정도 나오는 레시피예요.
아. 아.
그리고 이제 이 코만단테 기준으로 분쇄도 이십 클릭.
이십 클릭?
네네네. 그래서 클릭을 재실 때는 이렇게 완전히 잠그신 다음에, 완전히 끝까지 잠그는 게 아니라요, 이 돌아가지 않을 정도?
음. 음.
네, 거기에서 딱 움직이기 시작하는 이게 잠긴 거고요. 이게 잠긴 거고, 딱 풀리기 시작하는 이때가 일 클릭.
네. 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해서 요렇게가 이십 클릭입니다.
아. 커피 사용량이 엄청 많은 편은 아니시네요.
어, 일 인분이기도 하고요. 어, 제가 이 레시피 같은 경우에는 커-, 안에 있는 성분들을 잘 뽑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어, 흔히 알려지기는 원두 이십 그램에 뭐 삼백 그램의 물을 사용하고 그 이 분 삼십 동안 추출하는 레시피가 아무래도 좀 보편적 알려져 있긴 하지만, 핸드 드립을 처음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그 이십 그램의 원두를 충분히 뽑아내는 거는 쉬운 방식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어, 좀 십삼 그램 이걸로 먼저 시작을 해보시면 성분들이 나오는 와중에 아, 내가 좀 더 산미가 있었으면 좋겠다, 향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러면 뭐 원두를 더 추가하셔도 되고, 아니면 조금 더 뒤쪽 맛들이 좀 더 나왔으면 좋겠다, 뭐 aftertaste가 조금 더 올라왔으면 좋겠다 하시면 원두량을 좀 줄이셔도 되고요. 뭐 이런 부분들을 적용했었을 때 내가 원하는 대로 좀 변경이 좀 쉬운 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보통의 이십 그램 원두를 사용했을 때는 내가 변수를 추가하더라도 그 원두를 충분히 적시거나 성분을 뽑아내기가 어렵기 때문에 뭐 때문에 이렇게 된 건지 파악하기가 조금 어렵기는 해요.
음.
혹시 향 한번 맡아보시겠어요?
어, 네. 자, 향을 맡아볼게요. 오! 어, 근데 말씀해주신 것처럼 약간 좀 산뜻한 허브 같은 향도 있고, 근데 단향이 엄청 좋아요. 예, 근데 막 그냥 밝기만 한 게 아니라 약간 좀 무거운 단향도 엄청 좋거든요. 제가 약간 좋아할 만한 그런 내추럴 스타일 커피인 것 같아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희 물 온도는 구십사 도, 사용하는 필터는 카페 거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음.
이게 이제 필터마다 좀 물이 흘러가는 속도 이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거든요. 네, 저희는 좀 이렇게 원활한 물의 흐름을 있었을 때 더 추출이 잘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카페 제품을 사용을 합니다.
음. 음.
하리오나 이런 거 사용하셔도 상관없고요. 어, 최근에 이런 필터 사용에 대한 뭐, 유, 뭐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고, 궁금하시면은 다른 필터들도 한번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요새 이제 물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어, 네네.
혹시 생수를 추천하면은 이번 프로파일 로스터스 원두들은 어떤 생수가 좋을 수 있을까요?
어, 저희 추천드리는 거는 싱글 같은 경우에는 평창수를 많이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블렌드 같은 경우는 아이시스를 좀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음.
그, 근데 이제 뭐 두 개나 다 구비하기는 어렵긴 하니까 만약에 하나로 한다면은 아마 아이시스로 추출을 하는 게 조금 더 질감이나 뭐 단맛 이런 것들 표현이 조금 더 잘 될 거예요.
네. 오.
평창수는 내가 깨끗한 산미나 향미를 느끼고 싶다고 했었을 때 사용하시면 되고요.
음. 여러분, 아이시스를 추천한다고 하십니다. 근데 싱글은 평창수로 하시면 더 좋고,
네네.
드리퍼는 하리오 사용하시는 거죠?
네네. 하리오 브이 육십 사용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삼십 그램.
그래서 초반에 한 삼십 그램 정도 넣어주면 되고,
네네. 한 대략 한 두 배수 조금 넘게. 네.
음, 그래서 이게 십삼 그램이니까
네네네. 하고 삼십 초가 되면은 백까지 부어줄 거예요.
물줄기는 크게 상관은 없나요?
어, 물줄기는 저 같은 경우는 굵은 물줄기보다는 항상 좀 얇은 물줄기를 많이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포트 같은 경우도 브리스타가 아니라 이제 펠로우를 좋아하는 게 아무래도 무-, 나오는 물량이 적다 보니까 그 물량 조절 컨트롤도 쉽고요.
음,
제가 생각하기엔 좀 더 스페셜티면은 가지고 있는 성분들이 많고 그거를 적극적으로 뽑아내려면은 물과 원두가 맞닿는 시간이 어느 정도 확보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아, 그 다음은 이백까지 다 붓는 건가요?
네, 이백까지 한 번에 다 붓는 거예요.
오,
그래서 이제 추출 마무리는 대략 이 분 초반대에서 뭐 일 분 후반대 나오기도 하고요.
음,
네.
간단해가지고 따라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썼을 때는 성분들이 거의 다 뽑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 왜냐면 그램 수도 적게 쓸 수 있어서 조금 커피 이제 한 번에 이십 그램씩 쓰면은 많이 못 먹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 근데 이렇게 하면 좀 더 많이 먹을 수도 있으니까 홈카페 하시는 분들이 조금 사용하기 좋은 레시피가 아닌가. 네, 여러분 지금 이 코스타리카 엘바수 내추럴 커피 보신 레시피대로 내려주셨고 저희가 한번 먹어볼게요. 네, 여러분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컵도 엄청 예쁘거든요. 오, 진짜 맛있어요.
되게 잘 나왔네. <laughs>
그냥 지금 좀 뜨거운 상태여가지고 전 좀 식혀서 먹긴 하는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다 뽑는 레시피라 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 다 뽑는다는 게 막 과한 느낌이 아니라 딱 진짜 얘가 가지고 있는 좋은 성분들만 딱 나와서 꽉 찬 느낌이 들거든요.
네네네. 네네.
딱 마시자마자.
이게 분쇄도를 얇게 하고 물량도 일 대 십육의 비율을 사용하지만 추-, 전반적인 추출 시간 자체는 짧은 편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최대한 좀, 어, 그 시간과 분쇄도와 원두량 이런 것들을 조절을 해서 레시피를 맞추는 거죠.
음. 음. 오. 근데 여러분 이거 진짜 이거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 레시피대로 한번 내려보세요. 진짜 맛있는 게 아까 약간 허브 같은 뭐 레몬그라스나 그런 좀 파릇파릇한 느낌이 연상되는 커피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이렇게 내려서 먹었을 때 그게 막 엄청 거부감 들 정도로 강하지 않거든요. 그 뒤에서 약간 은은하게 올라오는 정도로 매력적이고 저는 전반적으로 단맛이 엄청 지금 잘 깔려 있어가지고 마시기 편한 것 같아요.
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네네네네.
네, 막 산미가 막 찌르고 전혀 이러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코스타리카 하면은 아무래도 좀 강한 산미나 이런 것들 예상하기 마련인데, 요번 코스타리카 헤르바주 같은 경우는 내추럴이거든요. 다른 중남미 내추럴 같은 경우는 발효향이나 이런 것들이 강해서 조금 거북스러운 느낌이 있다면, 지금 이 커피 같은 경우에는 허브류의 향미를 오히려 더 긍정적으로 나오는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진짜 부담스럽지 않게 뭐 처음에 노트 보신 분들이 어 이거 약간 뭐 허브, 뭐 베리, 사과 이렇게 있다 보니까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먹어보면은 어, 전혀 부담스럽지 않구나.
네.
네, 단맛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네.
저도 먹고.
네, 네.
오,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그럼 혹시나 근데 내렸는데 어 난 씨 그 맛 안 나는데?
네.
나는 저 너무 산미가 찔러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나요?
어, 그랬을 때는 산미가 찌른다라고 하는 게 농도가 너무 진해서 그럴 수도 있고요.
음. 음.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물량을 조금 더 넣는 게 일단은 그 산미 찌르는 느낌 자체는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이고, 분쇄도를 또 키워보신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아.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렇게 됐었을 때는 전반적으로 intense가 좀 떨어질 수도 있고요. 네.
음, 강도 자체가.
네네네.
네. 근데 어쨌든 산미가 너무 좀 강하게 느껴지는 분들은 방금 대표님이 말씀해 주셨던 그 방법들 한번 써가지고 내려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이거 구매하신 분들은 꼭 한번 이렇게 내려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그러면 저희가 이번에 요거 구독자분들 소개해드릴 때 한 달 동안 할인 이벤트를 진행을 하기로 했잖아요.
네네.
근데 제가 조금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가격 할인도 좋기는 한데 또 가격 할인은 다른 분들도 많이 이제 진행을 하시다 보니까 저는 또 특별히 이 프로파일 로스터스의 이번 싱글들을 제가 다 먹어봤잖아요.
네. 네네네.
맛이 너무 좋아서 아, 구독자분들이 블렌드는 많이 드시는데 싱글을 안 드셔보신 분들도 꽤나 많다 보니까 이분들이 싱글을 좀 경험을 하셨으면 좋겠다.
네네네. 네. 네네네. 네네.
다양하게.
네네.
근데 좀 더 다양하게 경험하시는 분들한테 혜택을 드리면 어떨까 해서 제가 생각해본 게 블렌드 제품을 이백 그램을 서비스로 증정을 해드리면 어떨까.
네네. 네. 네네. 아, 아, 네.
그죠?
이백 그램 단일인 걸까요?
그쵸, 이백 그램 단일로.
아, 단일로?
그, 네, 그거는 이제 랜덤으로 주시는데, 네.
아, 아, 랜덤으로? 아, 그럼 싼, 싼, 싼 거밖에 없네.
<laughs> 네, 그거는 이제 대표님 마음이죠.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뭘 주실지는.
아,
그 쓰리쿼터랑 올라운더 중에 이백 그램을 일단은 주시는 게 확정인 거죠, 그러면?
어, 네. 어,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럼 여러분 싱글 패키지를 구매하시면 블렌드 이백 그램을 얻으실 수가 있다. 네, 진짜 저 이런 거 처음 봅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 방금 말한 것처럼 이 싱글을 저는 여러분들이 한번 접하면서 뭐 싱글이 중요한 게 아니라 좀 다양한 커피를 많이 접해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서 요 이제 네 종을 저희가 묶어놓은 패키지가 있거든요. 그 네 종을 구매하시면 말씀해주신 것처럼 쓰리쿼터나 올라운더 무려 이백 그램을 둘 중에 하나를 보내주신다. 네, 요거 꼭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박수! 네, 여러분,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프로파일 로스터스랑 함께 원두 이벤트 준비했는데 어, 저희가 앞으로도 매달 다양한 원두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근데 그 첫 번째 시작으로 프로파일 로스터스의 모든 블렌드와 삼월에 판매하시는 모든 싱글 제품을 할인과 함께 여러 가지 아까 말했던 패키지 혜택과 준비를 했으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 쇼핑몰 들어와서 찬찬히 살펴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시는 것들로 구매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이제 다시 교육장에 왔고 요 커피들 다시 한번 간단하게만 제가 좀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일단은 블렌드는 총 세 가지가 준비됐는데 어, 러너 블렌드가 지금 품절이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이 두 개만 받았거든요. 요건 입고되면 저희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고, 이 쓰리쿼터 블렌드는 프로파일 로스터스의 이제 메인 블렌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데일리로 마시기 아주 좋은 고소한 견과류, 묵직한 바디감이 드러나는 커피입니다. 저희가 실제 교육장에서도 수업을 하고 있는데 수강생분들이 정말 맛있다고 아주 만족하시는 커피거든요. 매일 마시기 너무 딱 좋고 저는 요걸로 라떼를 많이 만들어서 마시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올라운더 제품은 요거 제가 정말 추천드리는 블렌드인데 적절한 산미와 단맛 밸런스가 너무나 좋아요. 어, 산미 같은 경우에는 말린 과일 정도의 부담스럽지 않은 산미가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엄청 질감도 매끈하고 뒤여우는 밀크 초콜릿 같은 그런 뉘앙스의 커피입니다. 나는 커피가 밸런스 있다는 게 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커피를 반드시 구매하셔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커피의 밸런스라는 게 뭔지 이해하실 수 있고 밸런스 잡는 것도 연습하기 정말 좋은 커피입니다. 저도 수업 때 아주 애용하고 있는 커피예요. 맛도 좋고 커피 연습하기에도 정말 좋아요. 그 다음은 싱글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싱글은 에티오피아 하마쇼 내추럴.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있는 모든 커피들 중에 이 커피를 가장 좋아합니다. 왜냐? 저는 에티오피아 내추럴을 원래 엄청 좋아합니다. 근데 이번 에티오피아 내추럴은 정말 맛있게 잘 나왔더라고요. 복숭아, 딸기, 블루베리, 여러분들이 연상하실 수 있는 과일 풍선껌에 있는 각종 팡팡 과즙 터지는 과일들이 잘 느껴지는 진짜 커피예요. 에티오피아 내추럴이 좋게 나오는 경우들이 있기도 하지만 아닌 경우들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정말 좋게 나와가지고 수량이 제한이 있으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이 구매해서 아, 저게 진짜 맛있는 에티오피아 내추럴이구나 경험을 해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커피는 에티오피아 부쿠아벨 Anaerobic Natural, 예, 무산소 발효 커피입니다. 이 커피 같은 경우에는 나는 좀 독특한 커피를 즐기고 싶다. 근데 많은 분들이 무산소 먹다 보면은 아, 발효치가 너무 센데 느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 커피는 발효치가 엄청 세지 않아요. 딱 우리가 적절하게 느끼는 와인 같은 산미를 느낄 수 있는 커피예요. 여기 컵 노트도 보시면 뭐 포도, 베리, 뭐 열대과일, 뭐 단맛, 복합성 이런 것들이 써 있거든요. 근데 복합성 좋은, 단맛 좋은 와인, 레드 와인을 먹는 듯한 느낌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싱글은 과테말라 와이칸 washed 커피입니다. 이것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커피에 속하는데, 제가 산미 있는 쪽에서는 아까 에티오피아 하마쇼 내추럴 같은 커피를 좋아하고, 단맛 좋은 커피에서는 이런 과테말라 와이칸 washed 같은 커피를 좋아합니다. 견과류 같은 뉘앙스나 바닐라 같은 달콤한 단향들이 정말 잘 느껴져요. 나는 아직 산미가 조금 부담스럽다. 근데 약간의 산미가 있는 스페셜티면서 좀 단내가 많이 나는 커피들을 좀 즐겨보고 싶다. 그러면 이 커피를 정말 추천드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하마쇼 같은 거는 매일 먹긴 좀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커피는 매일 먹어도 부담이 없다. 마치 아까 블렌드의 쓰리쿼터와 같은 데일리 커피로 마시기 정말 좋은 커피입니다. 자, 여러분 네 번째 싱글은 코스타리카 엘바수 테리아 내추럴 커피입니다.
이 커피 같은 경우에는 독특한 특징이 뭐냐면 커피에서 허브향 같은 게 나요. 근데 허브향이 나면은 좀 부담스러울 것 같은 생각이 드시잖아요. 근데 정말 신기한 게 허브향이 나오다가 뒤쪽에서는 바로 블루베리나 약간의 견과류와 같은 진득한 단맛이 이어지거든요. 저희가 실제 로스터리에 가서 대표님이 내려주신 걸 먹었는데 허브향과 뒤쪽의 단맛이 너무나 밸런스가 좋더라고요. 나는 스페셜티 커피를 조금 먹을 줄 아는 사람인데 그래도 너무 산미가 높은 것보단 단맛 있는 걸 좋아한다. 그러면 이 커피 진짜 추천드립니다. 허브향도 한번 느껴보시고, 마지막, 대망의 마지막 커피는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는 콜롬비아 엘파라이소 리치 피치입니다. 이 커피 같은 경우는 이름 그대로 리치 피치, 리치와 복숭아, 이 느낌이 정말 빵빵 터지는 커피예요. 사실은 여기 있는 모든 커피 중에서 과일 향이 가장 많이 터지는 커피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진짜 향미가 아주 뚜렷한 커피를 한번 경험을 해보고 싶다, 좀 재밌는 커피 먹어보고 싶다, 아이스에서도 과일 풍미가 드러나는 커피를 먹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엘파라이소 리치 피치 정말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앞으로 저희가 매달 좀 새로운 원두들을 좀 합리적인 가격에 소개하는 이벤트들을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그 첫 번째 시작으로 프로파일 로스터스의 싱글 오리진과 블렌드 전 제품을 이번 달에는 할인하고, 또 싱글 패키지라고 해서 싱글 네 종을 구매를 하시면 블렌드 한 종 이백 그램을 저희가 증정해 드리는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한정 수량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나는 커피도 많이 마시고 다양한 싱글도 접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블렌드를 하나를 무료로 얻으실 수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이렇게 다양한 커피들 많이 소개해 드리려고 하니까 다양한 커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오늘 소개해 드린 커피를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접속하셔서 저희 람지몰에서 상세 설명 한 번 더 읽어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음번에 또 다른 도움되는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